저번에도 캠핑 갔다 왔는데 뭐 오늘도 캠핑이에요? 여기도 캠핑장이네. 소풍정원 캠핑장?
지구를 위한 캠핑이라고 플로깅을 할 거거든요.
플 뭐, 뭐요? 플립? 플립? 핸드폰? 어, 취지 좋다. 운동도 되고 쓰레기도 줍고. 근데 저는 운동을 안 한 지가 반만 년이 넘었는데.
평택이가 그동안 운동을 안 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가지고 체력도 기르고 해야죠.
생활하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체력을 이미 소유하고 있어서 굳이 제가
여기서 만약에 평택이가 잘 해주시면은 저희가 맛있는 것도 드릴게요.
가자. 가자. 얼른 가자. 쓰레기를 주울래도 쓰레기가 없는데 원통이. 어! <laughs> 여기 좀 봐주세요. 아, 이거 저예요. 예, 예. 대충이 대충이. <laughs> 평순인 잘 지내나 몰라. 디엠 보냈는데 씹더라고. 어, 쓰레기다 쓰레기. 어. 됐어. 이렇게 마라탕에 중국 당면 추가. 감독님 여기 뱀 나온다는데요?
조심해서 그러면 잘 다니세요.
조심을 하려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?
아니, 조심하면은 괜찮아요.
진짜 쓰레기가 없네. 저기요 제작진! 당신 내 분모자가 되라. 일로 와. 아, 소원터널이란 데구나 여기가. 어, 경치 봐. 어. 어! 딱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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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쏠려. 어, 씨. 오. 어, 여기가 노다지네. 딱! 헤엄! 딱! 어휴. 아이고, 또 어디 없나? 오호라? 어, <laughs> 재미지다. <laughs> 어. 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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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떻게 한 번 더 타러 갈까요?
평택이 쓰레기 주워야 되는데 왜 여기서 놀고 있어요? 빨리 쓰레기 주우러 와서 가요.
주웠잖아. 아, 비기 싫어. 진짜. 아유, 아 힘들어. 아, 그래도 쓰레기도 줍고 막 이 뭐 조깅도 하고 그러니까 좀 그래도 몸은 피곤해도 마음은 개운하긴 하네. 아, 이제 빨리 좀 힐링 좀 하러 갑시다. 힐링인지 뭔지. 아휴. 그래서 우리 텐트 자리는 어디? 뭐야?
오늘 평택이가 플로깅 하느라 고생해서 저희가 미리 다 준비해놨어요.
그래, 할 수 있잖아. 아, 진짜 정신력 싸움이야. 하면 할 수 있는. 네. 뭐야? 왜 다 과자야? 아, 그럼 여기에 마라탕이 없네. 뭐야 이거 마트로시카야? 냄비가 들어있어 여기. 마라탕 있어야지.
거기다 이제 라면 끓여주시면 돼요.
싫어. 나 라면 안 먹어. 아, 마라탕 가져와, 마라탕! 아유, 배부르다. 이제 좀 살겠네. 아유. 저번에 그거 게임한 거 그거 가져온 거 없어요?
그거 말고 혹시 평택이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아, 아 요즘 핫한 그 게임 하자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그 제작진 다 모여봐봐봐. 난 근데 그 게임도 영, 그 드라마처럼 할 거야. 뭔 말인지 알죠? 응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탈락.